제대로 시작과
대적할 수 없는 이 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막 이렇게 이렇게 시간이 흐르거든? 근데 특수부대는 띠 띠 이래서 뭔가 그 리듬감이 좋아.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이건 확실해. 그리고 행성 파괴주도 막 덜컹 덜컹 그러는데 그것도 좀 별로고. 아, 또 미친 듯 하네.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죽어 설마?
퍼스트 블러드.
이게 죽는구나. 풀 빼야 되는구나 이거.
가차없이 처단하마.
<clears throat> 야, 내가 이걸 처음 당해봤거든. 야, 이거 풀 빼야 되네. 무조건 빼야 되네 이거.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
말이 안 돼. 근데 풀을 아낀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 어쩔 수 없어 저건. 내가 풀을 저기서 뺐잖아?
핏빛이 부두를 뒤덮어주마.
그러면은 언젠가 결국에 죽거든? 그래서 라인 손해 최고로 작을 때 죽은 게 다행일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존나 막 그 약간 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눈물바다가 먼지
아, 이걸 끌려?
또 간다.
이걸 못 맞춰? 아니, 미니언의 Q를 써? 졸린가 본데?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잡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
제가 잠을 좀 덜 자긴 했거든요 지금.
타올라라.
그래도 이 정도 극복하지. 문제 없어 이 정도. 정글을 부르면 돼요. <laughs> 정글 부르면은 그냥 만사형통임.
단숨에 보내드리지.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정글! 이걸 안 온다고?
화약통이다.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는. 날 졸로 봐. 오케이, 텔포 들고 솔킬 교환했으니까 아주 엄청난 개이득이라 볼 수 있죠.
난도질을 해주마. 화약 맛 좀 봐라.
아, 이거 라인 빨리 태워야지. 제발요. 못 먹어도 되니까 빨리 타라.
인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계속된.
이러면 결과적으로 씨에스 열한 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좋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야, 근데 일 레벨에 저거 개빡이네.
학살자의 보두에 매달아 버려라.
곳에도.
또 이런데 숨어 있겠지 또. 내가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 나도 올라프 하던 시절에 그런 거 많이 해봤거든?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야 할까?
아, 좀. 아우, 미니언 왜 이렇게 먹기 힘들게 나와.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이거 잘하면 솔킬 딸 수 있겠는데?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또 간다.
Q 좀 맞아주라. 못하겠다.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아, 뭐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뭐야. 어디가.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아, 잘못 터뜨렸다.
화약 맛 좀 봐라. 천천히 놀아드리지.
와, 진짜 미친놈이네, 이거. 완전 그냥 탑신병 그 자체인데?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그냥. 와, 어떻게 이런 발상을? 또 일로 오겠지?
말은 필요 없다.
얘를 보면은 탱탱이는 진짜 올바른 탑솔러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몸으로 보여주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궁도 못 써주겠는데. 또 이런데 숨어있을 수도 있어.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또 쟤 보니까 매우 위험한 친구거든?
안전이 제일이지.
없네. 아, 아니면 이런데 있을 수도 있다.
몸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로밍을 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삼거리로 돌아서 갱을 올 것 같은데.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궁 없지? 일로 와봐. 니달리면 미니언 많으면 잘하면 내가 이길 수도 있는데.
제대로 시작도 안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뭔가 아쉬운데? 그러면 나는 이득이긴 해. 왜냐면은 라인을 먹거든 결국에. 텔 타고 가면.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템포!
타올라라.
간절함이 부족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어밥을 만들어주지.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야 잠깐, 이 새끼 템 신속신의 칼날부리 망토네. 너무 무섭다. 날 죽여버리려고 이 새끼. 이러면은 트포가 나오면은 그냥 떠도 이길 것 같은데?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화염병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선적으로 궁 키고 죽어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궁은 켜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적 더블 킬.
음, 이거는 좀 큰일인데? 내가 너무 못 컸다. 이 킬 먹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leveling이 딸려요. 이게 타워도 먼저 밀리고 해가지고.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아, 왜 평캔돼?
지켜보고 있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아, 나 못 미는데. 밀면서 죽어야 되나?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올게 자야.
이제 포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전령 먹었네? 혼자 먹었나? 파이크도 같이 있나? 어, 이거 미드 백업 가겠다. 이때 나는 밀어야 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또 간다! 뼈를 으스러뜨려주마.
이러고 이제 하느님한테 빌면 돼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
여기에, 여기에 자야 같은 거 안 보이게 해주세요. 제발. 아! 아! 씨발, 나의 기도가 닿지 않았어. <laughs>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씨발. 아, 한 이쯤에서 여기서 귀환했으면 안 걸렸겠지 이거? 아, 이게 참 뭐가 안 되네. 그래도 트포는 나오니까 아직 모른다. 십이 분 삼십 초에 나는 템이 꽤 잘 나오긴 했어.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그래도 도벽 백삼십 골드밖에 못 벌었는데도 아직 몰라 이거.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아, 좀 세 보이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길 수 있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약만 좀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움직일 틈이 없게 만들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전령과 너의 목숨을 바꿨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타올라라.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이거는 좋아요. 타워는 어차피 나갈 거였으니까 줄 수 있는데,
안전이 제일이지.
자야 제압킬이 아니었네? 제압킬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 맛이야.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아니 자꾸 왜 이렇게 세 지금 시간에.
한결났군. 천천히 놀아드리지.
아 근데 이건 진짜 이길만 하다. 이거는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이 정도는 이길만 하지. 그러니까 만약에 게임이 이렇게 터졌을 때 상대 정글이 막 개깡패 정글러 누구 있냐, 막 클리드 같은 애들 있잖아. 솔랭 존나 잘하는 정글러들. 그러면 힘든데. 아이고 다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화약맛 좀 봐라.
무빙이 좋구나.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십이 레벨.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타올라라. 화약맛 좀 봐라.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아 정확하시네.
바다나 인간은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이번에도 정확한지 볼까?
타올라라.
아 맞았어.
증오를
아 창 존나 잘 맞춘다.
아, 에반데 이거? 아, 저걸 조냐로 버텨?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켜보고 있다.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아, 얄미워. 개같은 년.
효과 만점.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되게 안전하게 가는구나.
음. 또 간다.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음, 더 강해져서 돌아와. 타올라라. 이 맛이야. 마약 맛 좀 봐라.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효과 만점이야. 한 세례를 받아라.
난 갔어. 혹시 커져라 같은 거 되나? 아! 룰루 궁 실쿨이네. 깨비. 그래도 하나하나 교환이면은 이 상황에서 하나하나면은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에코가 지금 빅 웨이브를 두 번 정도 먹었고, 이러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냐면 음, 원딜이랑 니달리를 잡을 딜이 생겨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약간 그러니까 그런 거지. 한타가 열리면은, 근데 우리가 조합이 에코 킨드 되게 무서운 게 뭐냐면은 핑퐁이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되게 잘 되거든? 삼방에 터지지만 않으면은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어. 내가 양념 딱 하고 에코가 쓸어 담는 그런 그림만 나오면. 근데 다리는 왜 십일 레벨이냐? 분명 라인전에서 말린 건 난데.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안전이 제일이지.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아니 와드가 왜 이렇게 많아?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간다.
아우, 토 나와. 음... 뭘 가야 될까? 스테락? 어? 나 이거 이길 방법 생각났어. 이 게임 이미 기울었지만 확실히 이기려면은 여기서 내가 스테락에다가 정령의 형상을 가면 돼. 우리가 딜러가 많기 때문에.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피빅님 고맙습니다.
화약통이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아니야 아니야, 거드라까지도 안 가도 될 것 같고 마방 필요해, 마방. 근데 멜모는 너무 갱플한테 효율이 안 좋고 정령의 형상 효율이 되게 좋아. 뭐야, 어디다 꺾는 거야? 어디까지 꺾는 거야? <coughs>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화약 맛 좀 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있나 설마? 아니겠지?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가차없이 처단하마.
아니 이게 다들 자기 할 거 하러 가지 말고 아래 시야 좀 잡아줘야 되는데 이러면 내가 무서워서 밀 수가 없잖아. 근데 근처에 있으니까 올 때까지 버틸 수는 있겠다.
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
버텨. 아이고. 나쁘지 않네.
더블 킬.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
야 진짜 그렇게 무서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날려. 천천히 죽여주마. 효과 만점이군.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조냐 가 미친놈아. 조냐를 안 가고 있어. 너 조냐 가야 돼 이기려면. 스웨인도 조냐 안 샀네. 우리는 진짜 한 번에 터지지만 않으면 이길 수 있는데 조냐를 안 가네 애들이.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다 붙여있는 거 이게 끝인가? 너 될 것 같아. 아, 이건 뭐야. 궁을 못 써 에코가. 이러면 좀 아쉬운데.
지금이야, 미스터.
아니 내가 있잖아, 알려주고 싶다 에코한테. 에코님 조냐 가주세요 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근데 막 여기 다이아 일에서 마스터 구간이 근데 얘네 자존심 존나 세거든? 그래서 내가 에코님 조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가주세요 라고 말하면은 뭔가 빈정 상해할 것 같단 말이지? 그래서 말을 못하겠네.
실면으로 거의 버려들지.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아니 아니 템이 템이 안 뜬, 안 뜬 걸 둘째 치고 얘 초시계 쓰다 팔았나? 쓰고 팔았나? 초시계라도 사면 좋을 텐데.
장어밥을 만들어주지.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화약 맛 좀 봐라.
아, 여기 지형이 이상해 진짜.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
여기 지형 화약통 깔기 존나 힘들다 이거. 약간 이거 범위에 깔아도 잘 이게 연결이 안 돼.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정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억제기를 파괴.
님들 제가 그거라 했죠. 이거 내가 스테락 간 다음에 탱 달면 이긴다 했지 이거.
용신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스킬 다 뺐지 여기서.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달달했어요 게임. 누구 주지? 누구 주지? 근데 이렇게 주기 애매할 때는 서포 줘야 돼. 다시 보자고요. 뭐를? 아, 리플레이.